예. 그리고 선지서를 읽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언이란 성경의 예언을 오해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선지서가 어떤 상황에서 쓰여졌는지를 모를 때 이 선지서를 오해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잠깐 사월부터 이 왕정의 역사를 쭉 쓴 이유가 뭐냐면, 바로 왕정의 역사가 선지자 역사고, 이 선지자가 어느 시대에 누구에게 무슨 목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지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선지서를 읽을 때 예, 더 편하게 이, 아, 그 상황을 이해하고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해도 상황에 따라서 그 의미가 틀려지는 것처럼 이 선지서들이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게 됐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길 바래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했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스라엘 왕과 선지자라는 요 표를 여러분에게 드렸어요. 그러니까 요 표랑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예요. 다섯 권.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단, 그 다음에 뭐죠? 에, 다니엘, 에스겔, 에스겔, 그 다음에 다니엘, 이 다섯 권인데, 이 다섯 권이 언제 이제 이사야부터 볼게요. 이사야, 이사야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너무도 유명한 선지서입니다. 신약에만 자그마치 사백십일 번이나 인용된, 신약 저자들에게 지대한, 다시 말해 신약 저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이 아니라 그 이유가 뭐냐면 메시아에 대해서 가장 많이 표현됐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사야 선지자가 그냥 막연하게 아 살짝 어려워요. 이사야 선지자가 육십육 권이고 제일 길어. 육십육 장이고 이게 또 제일 길어요. 그래서 어려워. 성경이 육십육 권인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가 육십육 장인데 읽으면 이걸 잘 이해를 못해요, 사실은. 그냥 읽으면 어, 그런가 보다. 이사야가 왜 이런 얘기했는지도 모르고 역사가 나왔다, 뭐 선지서가 나왔다, 기도도 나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적인 이 상황하고 보면 알아요. 그래서 주제어는 뭐냐? 주제어 한번 읽어보세요. 주제어 시작. 예, 이사야 선의 주제어는 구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책에만 이사야 선지자만 스물여섯 번 언급하고, 다른 예언서 다 합쳐봤자 구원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인데 이사야 선지자는 스물여섯 번이나 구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 아, 이사야의 선지서의 핵심 단어는 구원이구나 라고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쓰여졌는지 한번 배경 보겠습니다. 배경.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한 시대에 이사야는 사역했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동맹해서, 예, 아람하고 북이스라엘이 동맹해서 남유다와 대적하고, 그래서 어, 뭐했냐, 이사야 그 남유다는 앗수르에게 원조를 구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예, 이사야가 이제 히스기야 있던 이 시대인데, 이 시대 여기다 쓸게요. 제가 이사야 써야 돼. 예, 히스기야 시대 사람이에요. 이사야.
주제어는 구원. 왜 구원을 얘기할 수밖에 없었는지 상황을 보면은 이 북이스라엘이 아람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예, 전쟁 사이가 안 좋았어요. 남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근데 이 남유다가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힘 없으니까는 저쪽 뒤쪽이요. 앗수르에게 에스오에스를 쳐요. 땡땡땡땡땡. 그래서 앗수르가 결국은 그 전쟁의 결과가 뭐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키고 어떻게 해요? 북이스라엘과 아람군들을 격퇴했기 때문에 이 남유다가 한번 구원받았잖아요. 그렇죠? 구원받았는데 이 앗수르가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으로 끝이 아니라 여기까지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시대 때 히스기야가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서 갑자기 이 예, 앗수르에서 구해주는 내용, 구해줬다는 내용. 그 구원, 계속해서 전쟁의 시대였어요. 전쟁의 시대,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오고 아람이 쳐들어오고 앗수르나 에스오에스 쳤는데 에스오에스 앗수르가 또 쳐들어오려고 그러고 막 이런 위협한 시대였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데 칠백오 년 히스기야 시대 때 앗수르를 반역을 합니다. 어떻게 반역이라고 썼지만 예, 이렇게 앗수르를 등져요. 등져요. 앗수르를 대접 안 합니다. 그래갖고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칠백오 년에서 칠백일 년에 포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전쟁의 휘말말이, 이런 전쟁이 휘몰아치는 시대에 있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 우리 생각에서 북한이 쳐들어와요. 북한이 누구랑 중국이랑 연합해가지고 중국이랑 연합해 쳐가지고 우리가 에스오에스를 따닥딱딱 따닥딱딱 어디다 쳤냐면 러시아에다 쳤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근데 러시아가 예, 북한도 다 물리치고 중국도 물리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잠깐 뒤로 돌아서 예, 딴 나라랑 예, 손잡은 사이에 우리를 막 쳐들어오려고 한다고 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국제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볼 때 우리나라 조그마잖아요. 그렇죠? 예? 조그만데 얼마나 막 우리 국민으로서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어, 북한이 쳐들어온대, 중국같이 쳐들어온대, 어? 러시아가 이게 동맹을 해서 러시아가 다 해결했는데 러시아를 잠깐 우리가 소홀히 한테 러시아가 또 우리한테 쳐들어온대 라고 했을 때 얼마나 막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북한에, 일본에, 중국에, 러시아에 막 사면 초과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그래서 우리나라 상황이 어떻게 보면 참 이스라엘 상황을 이해하기 너무 편해. 예, 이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아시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돼요? 선지 하나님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예, 구원해 줄게, 구원해 줄게, 구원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희망을 이렇게 주고. 그래서 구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왜 이런 상황에 있는지 알아? 왜 이렇게 어, 전쟁의 휘몰아온 가운데 이렇게 나라 자체가 존립이 위태로운지 알아? 라고 하면서 예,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심판과 약속의 메시지를 일 장부터 육 장까지, 그 다음에는 유다에 대한 아람과 이스라엘이 공격할 때, 이 아람과 이스라엘 연합해가지고 이 유다를 공격할 때 무슨 일이 있을지를 예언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는 저 열방에 대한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고, 그 다음에 심판의 약속의 메시지를 전하고 넘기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화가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화에 대해서 예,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심판이 있을 것이고 또 약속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아시리아 위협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 바벨론 포로의 역사적 전이가 있을 것을, 아시리아가 이렇게 요 아까 있잖아요. 아수르가 막 이렇게 공격한다 그랬잖아요. 그때 예언한 것이 뭐냐면 이 나라 바벨론한테 망해 라고 예언을 하고, 그렇게 이스라엘이 어려운 사정이지만 구원에서 회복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어, 종의 사역이라는 예수, 메시아를 예표하는 메시아의 사역에 대한 것을 예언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예언하고, 그래야 영원, 여기 보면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심판의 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면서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 이사야를 통해서 지금 일어나는 일, 앞으로 이루어질 일, 그리고 영원한 메시아 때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아주 폭넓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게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어려워요. 당시 상황, 여기서부터 뭐냐, 이 상황부터 저 끝까지 예수님 모시고 나서 그 뒤에 일까지 모든 것을 예언하기 때문에 너무 예언의 폭이 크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운데, 여러분이 그것을 이해하면서 아, 그렇게 폭이 컸구나 라고 이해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심판, 그다음에 위로에 대한 얘기인데, 심판, 그의 백성이 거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거룩을 잃어버린 심판에 대해서 이사야의 유다 심판을 선언합니다. 이사야가 유다 심판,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뭐야, 어, 멸망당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거야. 어떤 사람들은 애굽으로 이민을 갈 거야. 어, 바벨론이 싫어서 이민을 가게 될 거야. 어, 그리고 너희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적 위기의 순간이 올 거야 라고 예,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뭐야? 그렇지만 위로, 이런 이방인 자체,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다를 멸망시키고 이 전 세계를 움직이는 이방인 왕도 하나님의 어떤 목적, 우리를 구원하고 싶은 그 목적을 달성하는 수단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움직이는 거야 라고 하면서 고레스에 대한 예언을 대표적으로 하면서 그들이 다시금 너희들 돌려보내서 성전을 짓게 할 거야 라는 약속을 하고, 그리고 너희들이 바벨론에서 해방될 거야 라고 예언을 하고, 나중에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 나라로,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로 회복될 거야 라는 이런 스케일 큰 예언까지 하는 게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에서 특징이 뭐냐면 고난의 종이 묘사가 됩니다. 예, 고난의 종, 그리고 우리 예수님 예, 고난당하시는 모습, 그래서 멸시받으시고 저주받으시고 모양도 없으시고 철저히 고난당하시고 패배한 것 같지만 죽게 될 때 하나님은 그 패배가 아니라 승리를 선포케 하시고 그 승리는 고난을 넘어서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 그리스도의 고난의 모습, 어떻게 보면은 고난받는 종, 이 제물된 모습으로 예수님을 제사와 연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장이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 사람들이 이걸 듣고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이사야서 얘기해 보면은 아, 심판이 물론 있어야지. 아, 구원이 있어야지. 구원과 심판 사이에 이상하게 고난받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와서 고난을 받는 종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그 뭔 얘기인지를 언제 알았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이 임하니까 이제 아, 우리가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제일 많이 육십육 권, 육십육 장에 걸쳐서 전했던 그 말이 아, 바로 이 우리가 이해 여태까지 유대인들이 또 누구지? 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이, 이 부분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얘기였구나라고 얘기하면서 아, 이 이사야가 당장 이 시대의 예언과 이 시대의 예언이 아니라 우리 영원한 승리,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영원한 악한 마귀 교육의 승리를 바로 예언한 거였구나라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이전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모든 선지자를 보고 있었지만 뭔 얘기인지, 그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의 이렇게 한 장에 걸쳐서 정체불명의 고난받는 종, 하나님의 종이 왜 고난받고 그 고난이 어떻게 승리가 되는 거야? 라고 이런 궁금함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확실하게 펼쳐졌기 때문에 아, 우리가 예수님을 더 확실히 인정할 수 있는 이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인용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때 그 고난받는 종, 그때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를 위해 대신받는 그 고난에 받는 종이 바로 예수님이었다고 흥분된 목소리로 계속해서 예수님을 얘기하고 또 이것을 예언한 이사야의 선지서를 얘기하다 보니까는 신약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제일 많이 인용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오십이 장, 우리 이사야서 한번 읽어볼게요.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 얼마 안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오십이 장 예, 십삼 절부터. 예. 우리가 성경, 우리 담임 목사님도 성, 뭐 설교 시간에 계속 이 얘기 하시잖아요. 우리는 왜 이 얘기나 그냥 들었죠. 어, 성경에서 그런가 보다라고 이렇게 끄덕끄덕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런 역사적 배경을 통해서 정말 얼마나 이게 흥분되는 일인지 몰라. 그동안 깜깜해가지고 알지도 못했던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이었고 그 고난이 바로 우리를 향한, 예? 승리를 위한 고난이었다는 것을 딱 알았을 때 얼마나 막 그 바울이 얼마나 이게 막 이랬을까. 어? 다메섹 도상에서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했을 때 그거 다시 한번 성경, 성경 박사라 그랬잖아요. 성경을 훑어봤을 때 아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셨구나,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알았을 때 얼마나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렸을까. 여러분도 같은 심정으로 한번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 한 절씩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어, 예수님이 얼마나 못생겼는지 얼굴을 보고 화짝 놀랐대요. 여기서 얼굴 보고 놀라실 정도로 못생긴 분은 안 계시잖아요. 예, 놀라신 적 있으세요? 옆 사람 한번 얼굴 보세요. 놀랄 만한가? 예? 예. 어, 다행이네요. 어휴, 괜찮으시죠? 예, 놀랄 정도는 아니죠. 예수님은 그러셨대요. 십오 절 후에 그렇게 못생기고 얼굴 보고 깜짝 놀랄 그가 후에 열방을 놀랄 것이며 열왕은 그를 인하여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전파되지 않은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어, 예수님의 외모와 더불어서 예수님의 상황에 대해서 이 외모뿐만 아니라 얼굴 보기도 싫을 정도로 눈을 감을 정도였대요. 사 절 읽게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다 하였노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예, 그 묘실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그 부자가 데려가서 예수님을 그 장사 지냈잖아요. 그렇죠? 십 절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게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 중 하나가 헤아림을 입었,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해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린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어, 끄덕끄덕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뭔 얘기야 도대체. 그 이후에도 도대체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정말 수많은 예언을 해가지고 다 이루어지고 여러, 여기까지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 예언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 뭘 의미하는지. 근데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모든 대속제물로서 죄를 지고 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이 예언이, 야 정말 이게 언제적이 언제적 얘기예요. 언제적 얘기예요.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 얘기예요. 칠백 년 전 얘기. 칠백 년 전, 칠백 년 지나가리만 칠백 년 전에 예언했던 거 지금 기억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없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보존되어서 이게 야 정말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까지 그 뭔지를 모르지만 이 말씀을 붙잡고 있었던 사람들. 근데 예수님을 인정 안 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제자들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한 그, 어? 그 고난받는 종, 우리의 죄를 짊어진 사람이 바로 예수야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어? 그런 거야 라고 했을 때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그들이 인정할 때 정말 예수 믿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힘들어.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들이 더 쉬웠을지도 몰라요. 예수님한테 그 예수님이 이사야 선지자, 여러분이 구약 맨날 달달달 외우잖아요. 유대인들한테. 너희들이 외우는 그 이사야, 그 고난받는 종이 누구, 하나님이 누굴 예언한지 잘 모르겠죠. 바로 예수님을 예언한 거예요 라고 했을 때 그들은 그래도 이런 지식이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역사와 생애를 바라보면서 또 자기가 알고 있는 이사야 예언서를 보면서 어 맞네 라고 하면서 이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린 어떻게 해요? 우리 그 우리는 전도할 때, 그렇죠? 이사야 선지자에서 그랬어. 이사야가 누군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근데 우리한테는 뭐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시 구약을 보니까 더 확실해지는 거예요. 더 확실해지는 거. 그래서 구약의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이게 쭉 읽고 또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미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신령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의 믿음을 갖고 있지만 이 믿음을 다시 한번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역사 속에 나타난 확실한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더 갖게 되는 믿음을 더 굳건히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새신자들한테 이사야 선지자 막 얘기해도 그게 뭔데요? 라고 할 거예요. 근데 우리 이미 믿었기 때문에 믿은 사람들이 구약의 말씀을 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쭉 봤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데 그 하나님은 징벌하셨어요. 어? 그 아들을 징벌하셨지만 그 징벌이 뭐냐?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은혜의 사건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아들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구약 역사를 통해서 이미 다 우리는 우리 이미 알고 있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사실은 더 확실하게 확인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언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쭉 여러 가지 얘기했죠. 예, 그래서 저는 성경 말씀 중에서 제일 재밌던 말씀 그냥 한번 하면은, 예, 성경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게 안력이잖아요. 예. 이건 한자로 얼굴의 힘이에요. 얼굴의 힘. 얼굴의 힘. 그래서 알력이 어, 참 없었다. 이 말은 뭐냐? 얼굴에 힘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레아예요. 레아. 라헬 말고 레아. 예. 그래서 성경의 언어 보면 얼굴에 힘이 없다. 이게 못생겼다는 얘기인데, 예. 예수님께서도 알력이 되게 없으신 거, 없으셨나 봐요. 예. 그래서 참고 여기 참고로 잠깐 얘기해봤어요. 제가 성경 보면서 재밌던 단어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저 맨 처음에 어렸을 때 알력에 대해서 한번 이게 뭔지 눈의 힘인가? 이게 징징징 하는 이건가? 알력이 뭐지? 라고 했는데 나중에 성경 보니까 영어로 읽어보니까는 예, 얼굴의 힘이더라고요. 얼굴의 힘. 어떤 옛날에 어떤 프로에서 나왔는데 얼굴의 힘이었습니다. 얼굴의 힘은 여러분이 예수님보다 얼굴에 힘이 있으세요, 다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이 당시 구원과 더불어 또 앞으로 있을 모든 것을 예언하고 또 심판에 대해서도 예언하면서 너희들이 심판받지만 그 심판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쳐들어오지만 너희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고 결국은 이때 심판을 당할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이것까지 예언을 해요. 이때 심판을 당하지만 이때 다시 구원하실 거야 하면서 심판과 구원을 계속 얘기하면서 열방에, 열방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구원, 열방에 대한 심판과 구원, 또 앞으로는 고난받는 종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류가 심판을 받는 것 같지만 심판을 대신 예수님 고난받는 종이 받으시고 우리는 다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예언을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어려워요. 그 당시 사람들은 참 헤맸을 거예요. 너무 스케일이 큰 예언이라서. 예, 여러분들도 그걸 생각하시면서 이사야를 하마하마 읽어보시면은 아, 그런 저 끝까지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그 긴 역사를 한 번에 다 얘기하셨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 모르고 읽으면은 하나도 모르죠. 뭔 얘기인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가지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역사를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